그렇게 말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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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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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
안녕하세요. 울림 엔터테인먼트 사 년차 연습생 스물네 살 권은비입니다. 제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알고 있을까라는 곡인데요. 아직 저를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렇다면 Hey, I just met you and this is crazy, but it's my number, so call me maybe. 이렇게 보여드릴 무대가 많은 연습생입니다. 국민 프로듀서님들께서 저에게 픽을 주신다면 저의 다양한 모습에 푹 빠지실 거예요. 저 은비를 꼭 기억해주세요. So call me maybe.
셀럽 등장. 아, 셀럽! 언니.
언니 뭐 인터뷰했어요?
뭐 하고 왔어요? 몰라도 돼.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리더.
네. 아. 와, 이게 진짜 리더 정하는 거예요?
빨리 스캠합시다.
아, 진짜?
아, 씨, 뭐야.
아, 뭘, 왜 기대, 왜 기대하냐.
아니, 뭐, 만장일치로 나오면 나 울 거다.
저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뭐 권은비 언니를 추천합니다. 프로듀스 촬영할 때도 그렇고 지금 아이즈원 활동하면서도 그렇고 되게 맏언니로서 그리고 리더로서 언니가 되게 착실히 역할 잘해주신 것 같아서.
저도 은비 언니를 추천합니다. 임시 리더 역할을 잘 해주기도 했고 많이 다들 보듬어 주셔가지고.
저는 채영가 리더가 いいかな。日本語が私たちが韓国語まだ話せなくて、だからチェヨンは一番日本語が上手だから。
은비 언니もすごい今かりんのリーダーをしてくれててすごいいいですけど、やっぱりチアノには日本語が。
원래는 저도 그냥 은비 언니가 당연히 이제 리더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사쿠 언니 말 들어보면 리더인 은비 언니가 말을 하는데 또 통역은 채연 언니가 다시 하고 하면 좀 뭔가 좀 불편한 그림이 이 년 반 동안 계속 생길 수도 있겠다.
은비 언니 생각은 어때요?
하고 싶은 의견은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뭐 팀원들이랑 상의를 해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나는 내 의견보다는 너네 의견을 듣고 싶어.
음.
완전 짜여진 각본이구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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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처음에 이제 은비 언니. 오케이. 은비 언니. 은비 언니 하트. 권은비 하트. 이채연, 채연 언니. 은비 언니. 권은비. 권은비 언니. 권은비.
오.
은비 언니 사랑해요.
오.
은비 언니.
예.
준비,
맏언니 준비 많이 했어요.
벌써 그쪽 저번 세팅하죠? 벌써 그쪽 저번 세팅하죠? 준비, 시작.
라비앙로.
저거도 못 살렸어.
땡기는 게 아니라 땡기는 게 아니라 누르는 거라고요.
아, 이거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거예요.
어, 저 땡기는 게 처음 봤네요.
우리 언니, 자, 은명이 찾아! 은명이! 자, 은명이 찾아! 은명이! 아, 은명이! 자, 은명이 찾아!
잠깐만요, 김민주! 김민주! 이거 뭐야? 김민주!
잠시만, 배가 더 부른 것 같아.
어, 거꾸로 입었어. 언니! 옷 돌려드려. 언니 머리 돌려드려.
아니, 잠시만.
언니, 이게 아니에요. 반대라고요, 언니. 얼굴이 반대라고요, 옷이. 이게 아니야. 얼굴 돌려. 잠깐만.
예나 언니 잘한다.
이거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아니, 잠시만.
언니, 왜 이렇게 정적이지?
기대 귀여워요.
배치기, 배치기. 여러분, 일 분. 재밌게, 재밌게. 아. 노잼은비. 괜찮아. 언니, 지켜보겠어.
진짜 웃겨. 아, 너무 웃겨. 아, 의상부터 되게 부담스러워. 다리 포인 왜 하는 거야? 너무 웃기다.
아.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뭐야? 지금 티칭해주고 있어. 갑니다.
레디, 액션.
너 뭐야? 그렇게 내 샵에 욕심났어? 조금만 기다려달라는데 그걸 못 참고 기어이 입을 벌려?
입을 왜 벌려?
샵은 내 거야. 감히 내 물건에 손대면 너도 가만히 안 둘 거야.
귀여워.
귀여워. 그렇게 샵을 살리고 싶다면 모든 게 당신 자작극이라고 실토해. 모든 게 당신 자작극이라고 실토해. 아니면 오늘 중으로 십억 만들어던가. 십억 만들어던가.
그래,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야! 천원 지폐로 만들어서 네 얼굴에 <laughs> 뿌려주고 말 거야.
아, 채원이를 위해서
아, 밑에 밑에 밑에.
은비 언니 열심히 비웃더니.
여기서 바보해요? 아, 이렇게.
명연기 한번 보시죠.
만취 가시죠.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고 싶어.
액션! 액션!
고무! 고무! 네가 훔쳐간 고무!
화장실 가고 싶어.
좋아했잖아. 우리 추억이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는 비주얼, 민주얼, <laughs> 쇼크 메이크업.
경험담에 의하면 은비 언니가 화장을 진짜 잘하거든요.
어, 잠시만요. 맞아요. 음영을 넣고 싶은데.
나무
기분이 기분이. 야야야야.
뒷모습 해주실 것 같아요.
아니 그.
아, 아, 언니 그 누나를.
아, 미안해.
가까이서 보고 싶어.
빨리.
아, 지금 눈알.
아,
눈알, 눈알.
야,
눈알. 잘 보인다.
정적일 때 더 화가 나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빨리 화장실 가고 싶어서
화났어, 화났어. 빨리 끝내고 있어, 지금.
빨리 끝내고. 아니.
아, 네, 말하세요.
마지막.
마지막. 벌써 마지막. 언니 쉐딩 어떻게 하셨어요?
쉐딩 안 하셨다고요? 아니 이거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민주가 싫어요.
예민 죄송해요.
예민 예민.
어, 과격해, 과격해, 과격해. 과격해.
빨리 스피드 게임. 약간 눈까지는 신경 써. 아니 아니. 네, 여기도 쉐딩을 하고.
끝인가요? 끝인가요?
네, 이번 메이크업은 비주얼 민주얼 쇼크입니다. 아 잠깐만 바지 벗겨질 것 같아요. 바지 좀 올릴게요.
찍지 마세요.
안 돼요. 찍지 마세요.
오. 귀엽네요, 언니.
와, 나
뭐 하고 있어요?
나 영상.
<laughs> 오늘 뭐 해요?
오늘 광주 슈퍼콘 왔습니다.
아이즈원이 처음이에요.
아 맞아. 우리 또 야외 무대가 처음이어가지고.
어, 맞아요.
또키또키 김차오시마.
저는 에이에스엠알 영상을 안 보거든요.
아, 진짜요?
네. 보면 다이어트가 잘 안 돼서.
<laughs> 솔직하시네요. 아, 너무 솔직하세요.
그래서 좀 미숙할 수도 있어요.
아, 잘할 수 있는 사람 나오는 건데.
아, 나야나까지 쳤는데 잘해야죠.
잘하는 재미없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진짜 처음 해본다.
이번엔 은비가 에이에스엠알 도전.
씹으셔야 된다. 씹으셔야 된다고요.
씹어요, 언니, 씹어요.
어머.
생각보다 되게 커, 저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잠깐.
은비 언니가 이거 에이에스엠알 했으면 진짜 아무도 못 맞췄겠다, 진짜로.
아, 잘 못, 아, 이런 거 제, 저랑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살짝, 네, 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